우리 주님의 평안으로 문안합니다. 오늘 개하와 함께 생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제팔 장 칠 절로서 십 절까지입니다. 택하여 읽겠습니다. 팔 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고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나의 이 병이 낫겠나 물으라. 십 절을 읽습니다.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가서 저에게 고하기를 왕이 정녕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가 정녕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정녕 나으리라 그러나 죽으리라 라는 내용입니다. 아, 본문 열왕기하 팔 장 칠 절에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혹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에 왕이 팔 절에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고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나의 이 병이 낫겠나 물으라 라고 지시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왕 벤하닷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는 아람 왕으로서 전에 엘리사가 그 죽은 아들을 살려준 바 있는 엘리사를 극진히 대우해 드렸던 수넴 여인 가정이 어, 엘리사와 좋은 인연을 갖고 있던 터에 엘리사의 예언에 따라서 앞으로 칠 년 흉년이 들 것이니 이곳을 피하여 타국에서 어, 지내다가 돌아오라 라는 어, 지시를 받고 칠 년 흉년을 피해서 에, 타국에 갔다가 돌아왔더니 그 수넴 여인의 부요한 어, 그 가정의 전 재산을 이 벤하닷이 왕속시켜 버렸던 것입니다. 즉 왕의 재산으로 다 귀속시켜 버렸던 음, 자이라고 열왕기하 팔 장 삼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이 왕 벤하닷은 아무래도 하나님의 큰 사람 엘리사는 좀 부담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한 카리스마를 갖고 있으니 왕이 엘리사를 함, 함부로 부리기에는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일일이 지시를 받기도 싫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엘리사는 멀리하고 엘리사가 데리고 있던 사환, 그 잘 아시죠? 게하시를 그 왕궁의 왕궁목으로 삼고 있었음을 열왕기하 팔 장 사 절에서 어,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이 생길 때마다 어, 게하시를 불러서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얻으려고 했던 것을 어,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열왕기하 팔 장 오 절에 어, 게하시가 곧 엘리사가 어, 그 죽은 자를 다시 살린 일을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을 그때에 그 다시 살린 바 된 아이의 어미, 다시 말씀드리면 어, 전에 엘리사를 극진히 대우해드렸던 그 수넴 여인이 왕에게 자기의 빼앗긴 집과 그리고 전토를 도로 돌려달라, 이렇게 그 왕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나는 본래 이 나라 사람이요, 그리고 여기에 내 집과 내 땅이 있었다라는 것을 칠 년 후에 돌아와 가지고서 어, 왕에게 요구하는 겁니다. 이때 엘리사가 아닌 게하시가 그 왕에게 보고 말씀드리기를 이 여인은 이러이러한 여인이요, 그리고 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엘리사가 살려준 바 있습니다 라고 이제 보고를 드리고 있을 그때에 그 순간을 붙들고서 이 여인이 자기의 재산을 돌려달라고 호소했던 것입니다. 이 왕 벤하닷이 그제서야 어, 육, 육 절 하반절을 살펴보면 가로되 무릇 이 여인에게 속한 것, 그리고 이 여인의 땅에서 그 이 여인이 떠날 때부터 어, 이제 돌아올 때까지의 그 나왔던 그 밭의 소출을 다 계산해 가지고서 이 여인에게 돌려주라 라고 한 것을 읽어볼 수가 있는데, 이 장면을 보면 어, 그나마 벤하닷이 이 수넴 여인에게 잘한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그저 왕으로서 백성의 재산을 다 빼앗아서 그 땅에서 난 소출까지도 전부 먹어버렸었지만은 이제 이 여인이 와서 달라고 하고 또 엘리사의 종 게하시를 통해서 이 여인은 그때 이 나라 사람이요, 그리고 엘리사가 죽은 아들을 고쳐준 바 된 여인이요, 엘리사를 대접했던 사람이다. 내가 잘 압니다. 라고 어, 할 때에 어, 일어났던 얘기인데, 그때 벤하닷이 어, 이제 이 말을 듣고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벤하닷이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좋아졌는가 한번 살펴보면, 그때는 이미 자기가 병들어서 곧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어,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된 때에 마치 하나님의 그 큰 사람 엘리사가 어, 다메섹 자기의 지역으로 어, 와 계신다 말을 들었으니 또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어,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자기가 혹시 낫게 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하는 그런 때였기 때문에 아마 엘리사와 관계된 이 여인, 그리고 이 여인의 재산을 이렇게 어, 확실하게 돌려주지 않았나, 막 그런 생각을 어, 해보게 됩니다. 이 왕 벤하닷의 명을 받은 신복 하사엘이 왕의 뜻을 따라서 예물을 약대에 실었는데, 이 약대 사십 마리에 힘껏 싣고 그리고 엘리사에게 나아가서 이 하사엘이 벤하닷의 뜻을 따라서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이죠. 오늘 어, 본문으로 채택된 열왕기하 팔 장 구 절이지요. 당신의 아들 아람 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어 가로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라고 하는 그 질문을 이제 이 벤하닷이 자기 신복 하사엘을 통해서 엘리사에게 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따라서 십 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십 절에 엘리사의 대답이 나옵니다. 팔 장 십 절이지요. 엘리사가 가로되 너는 가서 저에게 고하기를 왕이 정녕 나으리라 하라. 왕이 정녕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가 정녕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라는 어, 두 가지 상반된 얘기. 저가 정녕 나으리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저가 정녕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였다 라는 내용을 이 벤하닷의 신복 하사엘에게 들려줍니다. 한 구절 안에 정녕 나으리라, 그러나 정녕 죽으리라, 이 아주 어, 전혀 상반된 이런 두 가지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큰 의미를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정녕 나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고서 오늘 다 읽어드리지 못했습니다만 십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이 엘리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저가 부끄러워하기까지 쏘아보다가 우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사엘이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의 눈을 빤히 쏘아보고 한동안 있더니 그만이야 자기를 보고 이 하나님의 사람이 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십이 절에 하사엘이 가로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일을 내가 알미라 하고서 그가 행할 악행을 미리 말해줍니다. 이 십이 절에 그가 행할 그 악행에 대하여 소개가 되어 있는데, 성에다가 불을 놓고, 아, 그리고 또 그 장정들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메어치고 아이 밴 부녀를 잡아다가 그 배를 가르게 되는 이런 엄청난 일들을 하게 될 것이라는 바로 이러한 악행을 말해 주었습니다. 이때 이 하사엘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 가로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간데 이런 큰 일을 행하려니까. 그는 그야말로 이 말과 같이 착하고 조심스럽고 그리고 아주 충성된 벤하닷 왕의 신복이었고 신복다운 표현이었습니다. 당신의 개 같은 이 종이 무엇이간데 이런 큰 일을 저지르겠나이까? 그런데 바로 이 말이 문제였습니다. 아, 십삼 절 하반절을 보니 내가, 내가 아람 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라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 하사엘에게 들려준 것입니다. 바로 이 말이 이 하사엘의 귀 속에 들어갔고, 하사엘의 귀 속에 들어간 이 말은 이 하사엘로 하여금 혼란케 만들었습니다. 자기는 왕족도 아닌 신하지요. 그런데 왕의 아들도 아니요 왕손도 아닌 자기가, 왕의 집안도 아닌 자기가 그 유명한 벤하닷 왕을 어, 대신해서 왕이 될 수 있다 라는 이 말에 잔뜩 고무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사엘이 이 말로서 혼란하면서 자기 왕 벤하닷에게 돌아가서 어, 말합니다. 십사 절, 저가 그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대답하되 왕이 정녕 나으시리이다 하더이다 라고 했습니다. 즉 정녕 나으시리이다라는 어, 나으리라는 말을 해 주었지만은 그 뒤에 같은 구절 안에 같은 시간에 이어서 말하였던 그러나 왕은 정녕 죽으리이다 라고 말하였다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의도가 있었던 것입니다. 왕이 정녕 나으시리이다 하더이다. 그 말만 해주고 왕에게서 물러납니다. 왕은 그 말을 듣고 아, 수렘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려낸 바 있는 하나님의 큰 사람 <clears throat> 엘리사, 그 외에도 많은 능력을 행한 그 엘리사, 그가 나에게 호감을 가졌도다. 내가 보낸 예물들을 받으시고 아, 그가 하나님께 구하여 나로 낫게 해주었다. 이런 생각에서 무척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아 있는 이틀이 지난 후에 십오 절 말씀을 살펴보니까 그 이튿날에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음에 왕이 죽은지라. 누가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하사엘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정녕 나으시리라라고 하니까 왕이 아무 걱정 안 하고 앞으로 나아서 계속해서 내가 이 왕권을 어, 쥐고 나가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안심하고 아직 병든 상태에서 침상에 누워 있었는데 그 다음날 이 하사엘이 이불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서, 아니 물에다가 이불을 담가가지고서 흠뻑 물 먹은 이불을 그 왕의 얼굴에 갖다 덮어버렸고 그 왕이 그것을 떨쳐내지 못하도록 눌렀지 않겠습니까? 물 묻은 수건만 덮어도 사람이 숨을 쉬지 못하는데 물 잔뜩 먹으면 이불을 덮고서 눌러버렸으니 그에게 때린 흔적도 없고 아무런 다른 흔적이 나지 않고 왕이 그저 숨이 끊어져 죽은 것으로 되도록 왕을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마자 제가 엘리사가 저에게 말해주었던 대로 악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장정들을 죽이고 성에 불을 지르고 그리고 왕족은 말할 것도 없이 무참히 죽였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왕족 가운데서 왕손이 태어날 만한 여자들을 어, 끌어다가 그 배를 갈라서 그 왕손의 아주 흔적마저 없애버리는 이런 악한 일을 행하고서 그는 결국은 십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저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 기록된 일을 두고 몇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 첫째는 그가, 그 왕이 정녕 나으리라라는 말을 듣지 못했더라면, 아니 정녕 나으리라 보다는 너는 정녕 죽으리라 라는 이 말을 들었었더라면은 그 이튿날에 죽지는 않습니다. 병들었긴 했지만은 한동안은 더 살아갈 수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정녕 죽을 것이라는 말을 이 사람이 받았기 때문에 오래 살지는 못할 것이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 자기 왕위를 자기 아들에게나 왕족에게 자기 살아있는 동안에 절차를 밟아서 다 넘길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들려진 말은 정녕 나으리라 뿐이었습니다. 그에게 이 정녕 나으리라는 이렇게 큰 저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더 빨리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왕가의 왕족들을 모두 멸족당하게 하는 이런 불행을 불러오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정녕 죽으리라는 말도 겸하여 들었다든지 차라리 정녕 나으리라는 말 대신에 정녕 죽으리라는 말만 들었었더라면은 하사엘이 그 이튿날에 죽이지 않을 겁니다. 그 왕이 끝내 정녕 죽을 것이라는 말을 들었으니 마 얼마 살지 못하고 죽을 것을 기대하고 그 죽는 날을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 죽는 날을 신복이 기다리고 있는 동안에는 왕은 충분히 자기의 왕위를 자기 왕손에게 이양하는 이런 대비책을 세웠을 것입니다. 이런 험한 꼴을 보지 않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살펴보건대 이 성경에 나타난 바 정녕 나으리라, 이거 기뻐할 말입니다만은 나으리라라는 말이라고 해서 다 축복이 된 것이 아니고 죽으리라는 말이 듣기에는 굉장히 두렵고 끝나는 말, 저주스러운 말 같으나 경우에 따라서는 이 죽으리라가 더 복을 이끌어 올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발견해 보게 됩니다. 성경에는 살 것이다, 나으리라, 부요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라는 이런 복스러운 말씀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망하리라, 고난을 받으리라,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씀도 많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읽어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리켜서 우리는 어, 반은 생명의 말씀, 반은 사망의 말씀이라고 하지 않고 성경 전체 전부를 가리켜서 생명의 말씀이라 라고 우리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 성경을 생명의 말씀이라고 했을까요? 그러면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 망하리라는 말씀, 고난받으리라는 말씀은 어찌 된 것인가? 여러분께서 아시는 바대로 성경은 열리자마자 선악과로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이죠. 정녕 죽으리라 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생명가로 영생할 것이라는 이 말보다는, 이 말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있죠. 이 말보다는 먼저 죽으리라, 정녕 죽으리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녕 죽으리라 하던 그 아담 하와가 죽을 일을 저질렀지만은 그 육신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영혼이 망했다고요? 그러나 그 망한 영혼을 다시 되살릴 수 있는 둘째 아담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을 보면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진멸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 하나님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희로 젖과 꿀이 흐르는 어, 가나안 땅에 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내가 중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함이라. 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노하여 이 노를 다 풀지 못했으므로 너희를 이 현장에서 다 죽이, 죽이려고 했고, 그리고 또 지금 죽일까 봐서 너희와 같이는 가지 못하지만은 내가 어, 뒤에 따라가면서 너희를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겠다라는 말씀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그 백성들이 이어 삼십사 절에 보면, 어, 삼십삼 장, 아, 삼십삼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이 황송한 말씀을 들었다. 이 황송한 말씀을 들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씀을 듣고 사는 자도 있고, 정녕 살리라 라는 말씀을 듣고 죽는 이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어떠한 상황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말씀이 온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듣고 내 하기에 따라서 정녕 죽으리라 하였어도 히스기야처럼 다시 살아날 수가 있고, 그러나 정녕 살리라는 말씀을 듣고도 히스기야가 그 후에 자랑하며 모든 자기의 보물을 그 적에게 다 내보여서 망하게 되는 것처럼 이 성경을 보면서 살리라는 말씀이든지 죽으리라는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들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죽으리라는 말씀을 듣고도 살 수가 있고 살리라는 말씀을 듣고도 죽을 수가 있으니 아울러 부요하리라 가난하리라.
죽으리라 살리라. 어떠한 말씀이 성경 속에 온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듣고 살 수 있는 길을 찾아내어 하나님 앞에서 살고 부요하고 행복하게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사를 통하여 벤하닷 왕에게 정녕 나으리라, 그러나 정녕 죽으리라 하신 이 말씀 앞에서 벤하닷은 나으리라만 듣게 되었고 나으리라만 받아들여 그 나으리라만 붙잡고 있다가 아무 대비하지 못하여 저와 그 왕가가 순식간에 멸함을 받은 사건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성경을 통하여 네가 어찌어찌 하지 아니한다면 정녕 망하리라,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을지라도 그 말씀 때문에 그 말씀 들은 자가 정녕 다 망하고 정녕 다 죽었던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도리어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바 그 은총을 입었던 것을 우리는 성경의 결론으로 얻고 있으며, 네가 부요하리라 평화하리라 나으리라 하였어도 그 말씀만 붙잡고 그 받은 복을 인하여 교만하고 자랑하다가 오히려 그 받은 복 때문에 망하게 된 사건을 우리는 성경의 결론으로 듣고 있습니다. 주여, 이 같은 말씀 앞에서 오늘 이 말씀에 함께한 모든 이들이 이제는 성경을 통하여서 어떤 말씀이든지 받을 때에 생명의 말씀으로 다가오는 성경의 참 만남을 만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